피부를 컨트롤하라. 반투 삼육오 대국민 스타리그 사 강전 경기 오늘 펼쳐집니다. 오늘의 주인공들 과연 누가 결승전에 올라갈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오늘의 주인공들을 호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이 선수를 꺾을 선수가 과연 있을지, 살아있는 레전드 Bisu 김택용! 이에 맞서는 팔 년간의 초라한 커리어. 하지만 대국민 스타리그에서는 김택용 선수 어깨를 나란히 하는 최고의 테란으로 성장을 했지요. 불러보겠습니다. Sharp 조기석! 네, 이제 대국민 스타리그에서 이제 사 강전 경기 결승전 앞두고 있는 선수들, 사 강을 넘어서야 꿈의 무대 대국민 스타리그의 결승전 올라가게 되죠. 먼저 김택용 선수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아직도 김택용 선수가 우승할 거라는 말씀을 좀 해주십니다. 사 강전 경기 상대 조기석 선수를 개인적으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뭐 예전만 예전에는 좀 그냥 신인 이런 생각이 좀 떠오르는 선수였는데 요새는 게임을 해보면 정말 잘해가지고 저도 좀 힘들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음, 예,
그래서 좀 사 강에 올라올 만한 선수였다고 생각하고 오늘 좀 기대가 많이 되네요.
음, 네. 그러면 김택용 선수 볼 때는 이제 폼이 좀 많이 올라와서 어느 정도 급의 선수로 성장을 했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요.
<laughs> 그런 거는 그런 거는 평가를 잘 못 내리겠고
네, 거의 뭐 예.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갖고 염보성보다 한 수 위다.
뭐 오프라인에서는 그러지 않을까요?
아, 자 이제는 염보성 선수보다도 한 수 위의 기능을 선보인다는 이야기를 좀 할 정도로 조기석 선수가 성장을 했습니다. 이 멘탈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이제 경기력적인 부분, 연습적인 부분에서는 모든 선수들보다도 조기석 선수가 최고다라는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 이제 사 강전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죠.
어, 네, 아무래도 아, 네, 아무래도 현역 때 뭐 보여준 게 또 없고 또 이제 군대를 갔다 나서 또 다른 지금 현역인 선, 이제 현역이었던 선수들보다 잘했던 게 없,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평가가 많이 낮았는데 오늘 택용 형이랑 이렇게 경기를 하게 돼서 정말 무척 영광이고 아무래도 이제 오늘 멋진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무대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정말 팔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노력을 하고 오늘 정말 조기석 선수가 인정하는 최고의 선수 김택용 선수와 대결을 펼치다 보니까 조금 긴장이 되고 좀 떨리는 것 같아요. 상황이.
예, 아무래도 진짜 이렇게 큰 무대에서 이렇게 제일 잘하는 프로토스의 상징인 선수와 경기하게 되어서 너무 긴장도 많이 되고 부담도 많이 되는데 그래도 이거를 넘어서야 제가 꿈에 그리던 그 무대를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네. 오늘 Bisu 김택용 선수를 잡을 만한 한 짝의 전략들 준비됐나요?
아, 아무래도 이제 김택용 선수가 옆에 계시니까 예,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김택용 선수. 오늘 조기석 선수 이야기 들어보니까 벼르고 나왔습니다. 오늘 그 레전드 김택용 선수 만나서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준비를 한 것 같은데요. 어때요?
원래 대회 때는 좀 준비를 해야, 돼- 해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기석이도 뭐 그랬을 거라 생각하고 저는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결승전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사 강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트 삼육오 대국민 스타리그 사 강 첫 번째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박상현이고 도움 말씀에 두 분 자리해 주셨죠. 이승원, 임성순 해설위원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사 강전 이 인터뷰가 뭔가 여러 가지 좀 의미가 좀 있었습니다. 경기를 펼친 조기석 선수가 뭔가를 준비한 느낌을 인터뷰에서 받았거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인터뷰를 그새 했나요?
예.
예, 그, 어, 원래 조기석 선수 하면 또 준비 열심히 하는 그런 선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네.
예, 뭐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고, 또 이, 아, 아까 딱 제가 도착했을 때도 김택용 선수의 기선제압용으로 사인을 먼저 받더라고요.
네. 네.
왜 사인을 받는지 모르겠지만, 예, 예.
오. 조기석 선수가 김택용 선수에게요? 와, 오늘
그 자존심이 있다면 저 같으면 안 받을 것 같거든요.
예. 그 뭐 일종의 이 결승 진출 계약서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누구의 부탁이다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기석 선수가 어찌됐든 되게 마음 편하게 어, 이제 경기를 준비해 갖고 왔구나 이런 그 느낌을 좀 받았고요.
예.
여러 가지로 이제 굉장히 좀 준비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그 준비된, 어, 준비된 아, 결과물을 항상 승리로서 바꿨었던 선수가 또 조기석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파란의 가능성, 이변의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음. 네. 그렇죠. 아프리카 티비가 주최하고 콩두 컴퍼니와 케이제이컴즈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반트 삼육오 대국민 스타리그 공식 방송 안내를 해드리죠. 에이에프스타원을 통해서 저희 방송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벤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신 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지요. 자, 오시는 분들 경기 끝나고 난 이후에 모든 케어를 한 번에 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반트 삼육오 올인원 스킨 포맨이에요.
예.
이것저것 바를 필요 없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요, 그냥 모든 게 돼요.
예, 뭐 말 그대로 올인, 예, 올인원입니다. 하나의 모든 것이 들어있는 아, 스킨 포맨 남성용, 그리고 또 에어터치 씨씨 쿠션 여성용인데, 아, 남성분이 받던 여성분이 받던 원하는 걸로, 예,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추가로 제닉스 타이탄 키보드를 드리거든요. 오늘 경기 끝나고 난 이후에 추첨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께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대진표 안내를 해드리지요. 사 강전 경기입니다. 사 강전 경기 네 명의 선수가 올라갔죠.
네.
김택용과 조기석, 김명운과 김정우예요.
결승전 한 자리를 이제 가르는 이런 매치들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승전이 다가왔다라는 이야기인 거고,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이제 김택용과 조기석의 대결하면은 어떤 측면을 좀 놓고 보더라도 김택용이 올라갈 가능성이 참 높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조기석 선수가 보여주는 행보를 보면은 사실 김택용 선수가 마음 편하게만 생각할 수 없는 이런 요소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승리에 대한 의지, 그리고 이제 아, 결승전에 대한 갈망 이런 것들은 사실 김택용 선수보다는 조기석 선수가 더 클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투지 넘치는 조기석 선수의 어떤 플레이를 김택용 선수가 어떤 식으로 유연하게 능수능란하게 막아낼 것이냐, 이게 가장 궁금한 오늘입니다.
네, 자, 오늘 경기를 통해서 이 선수들이 이제 결승 진출을 이뤄낼 수가 있거든요. 조기석 선수는 팔 년을 기다려왔습니다. 김택용 선수의 이 매치를 꿈에서만 그렸는데 현실이 됐어요.
예, 마치 그 김승현 선수와 김정우 선수의 그런 대결과 비슷한 느낌의 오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김승현 선수는 아, 멋진 승리를 아, 일 세트부터 해냈지만 그 후, 이후에는 연달아 패배를 하면서 아쉽게 사 강 진출에 아, 실패를 하게 됐었는데, 조기석 선수도 그런 비슷한 느낌이 나긴 나지만, 아, 또 이, 아, 아무리 김택용 선수라 하더라도 김택용 선수도 여러 번 미끄러졌었던, 아, 또 스타크래프트 원 리그 아니겠습니까? 그런 대이변을 꿈꿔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선수들의 컨디션 안내를 해드리지요. 김택용 선수와 어, 뭐 조기석 선수, 뭐 그 전에 선수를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일 경기 사 강전 경기 펼친 김택용 선수는요, 저 온도 체온 유지를 위해서 어, 이제 어, 유니폼 위에다가 어, 또 옷을 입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결승전 진출을 위한 만반의 이 준비, 이런 것들을 김택용 선수가 의상에서부터 지금 하고 온 듯한 모습이고요. 사실 조기석 선수보다 훨씬 더 조금 더 고생을 하면서 김택용 선수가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뭐 김성현 선수와의 경기에서 아, 여러 번 리콜을 통해서 상대방의 본진을 초토화시키는 이런 김택용만이 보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주 아, 어, 멋진 플레이를 통해서 결승전에 아, 진출하기 위한 한 걸음을 조금 더 이제 아, 내딛는 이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조기석 선수까지 꺾으면서 결승전에 올라간다면 역시 김택용 이번에는 우승할 수 있겠구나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겁니다.
네, 그렇죠. 이에 맞서는 조기석 선수를 만나보지요. 정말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어요.
예, 아, 성실한 선수, 노력하는 선수 언젠간 터진다. 아, 그게 드디어 아, 이번 시즌이 될 수 있는 이 조기석 선수인데 여기서 끝나버리게 된다면은 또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아, 그만큼 오늘 많은 준비를 해왔을 것이고 아무리 김택용 선수라 하더라도 그동안의 그 전적을 보자면은 무섭지 않을 조기석 선수입니다.
네, 조기석 선수가 준비된 게 에, 뭔가가 좀 있다는 뉘앙스의 이야기를 좀 했거든요.
네.
자, 과연 그 준비를 성공시킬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두 명의 선수의 컨디션 파악 그리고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지요. 조기석이 평가하는 김택용 선수는요, 뭐 공격력, 수비력, 운영과 이 멘탈적인 부분에서 살짝 한 일 점에서 이 점 정도 좀 깎였을 뿐 일
네.
예, 오,
점이군요.
멘탈이 조금 약하다 그러고 나머지는 거의 만점을 줬어요.
<laughs>
예.
예.
예, 조기석 선수가 김택용 선수에게.
오, 와,
그런데 김택용이 평가하는 조기석 만점짜리입니다.
음.
이거 또 만점이죠?
네.
예?
예, 대충
뭐 그냥 이런,
예, 그냥 약간 좀,
<laughs> 예,
예, 상관없다 이런 뜻일 것 같아요.
예, 그냥 십 점 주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예, 뭐 아무리 뭐 세긴 센데 내가 이겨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예, 그만큼 또 실력에 있어서는 누구나 김택용 선수를 인정하니까 아, 이 김택용 선수가 아, 평가하는 조기석 선수의 점수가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글쎄요, 과연 아, 이게 만점이라면 그냥 이겨야 정상이거든요.
예. 네.
어떻게 집니까, 만점인데.
그렇죠. 결승 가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남겼고 현재 점수 육 점이지요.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강전 경기입니다. 사 강전 경기 오전 삼 선승제로 경기가 치러지게 되고 이번 경기를 잡아내는 선수의 결승 무대에 올라가게 되는 거지요. 반트 삼육오 대국민 스타리그 엄청나게 큰 규모로 이번 대회가 진행이 됐는데 결승의 한 축이 오늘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결승전 한 자리가 테란이 되느냐 프로토스가 되느냐, 아, 그, 어, 갈림길이 바로 오늘이죠.
네, 경기 준비 끝났어요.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진영 김택용 선수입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무적의 포스를 발휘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지요. 이에 맞서는 테란 조기석 선수입니다. 팔 년간 오늘을 기다려왔습니다.
네. 둘이 이제 현역 시절 때 현역 이제 프로팀에서 소속이 돼서 플레이를 했을 때의 성적은 그리고 커리어는 극과 극이었죠. 예, 거의 이제, 어, 한 팀의 에이스이기도 하고 개인전에서 또 우승을 여, 어, 여러 번 차지하면서 최고의 프로토스로 각광받았던 선수는 김택용 선수고, 사실, 사실 조기석 선수는 뭐 엘리트 학생부 스쿨리그로 사실 데뷔를 했었는데, 예, 그 이후에, 어, 팀에 소속이 돼서 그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조금 지금 생각하면 좀 대기망성형이에요.
네, 어, 역시 택신 조기석 선수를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네. 음. 네.
아, 딱 봐도 예, 김택용 선수가 알겠네요.
예, 코가 참 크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먹방을 하겠다.
음.
이런 그 표현을 지금은 해주셨는데 조기석 선수가 순순히 이렇게 잡아먹히는 이런 모습은 없었거든요.
예.
사실 잡기 참 쉬운 이런 그, 아, 미끼일 것 같은데, 아, 물고기일 것 같은데 잡기 참 어려운 이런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해갖고 옵니다.
네. 그렇죠.
예. 또 조기석 선수는 뭔가를 깨우친 상태로 보이지 않습니까? 특히 뭐 중후반 운영에 있어서는 아, 이 대단한 것을 아, 이뤄놓은 상태로 지금 현재까지 오게 된 건데, 문제는 김택용 선수는 초반, 중반, 후반까지 거의 뭐 완벽한 수준에 이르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특히 초반부터 아, 찌르기 공격에 능할 수 있는 김택용 선수라서
네.
음,
또 지난번 이번 아, 이 글라디에이터에서도 이 강력한 초반 압박부터 시작한 아, 그런 경기 운영으로 승리를 또 따냈었지 않습니까?
네.
처음부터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올 수 있다라는 것을.
그렇죠. 네.
조기석 선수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정석적인 플레이보다도 변칙적인 공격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 가지 전술적인 측면에서 많은 생각들을 맵에 맞춰서 해가지고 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아 그래도 뭐 아무리 생각 많이 해도 일반적인 테란하고 거의 다를 바가 없겠지라고 생각하면은 진짜 큰 코 다칩니다.
예, 이번에도 초반부터 강한 그 zealot 압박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어, 첫 번째 정찰에 이 상대가 없었고 두 번째로 갔던 지역에도 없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에서 예, 가스통을 일단 올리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음. 들어와서 지금 확인하고 zealot 하나 지금 내려오죠.
네, 첫 정찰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 대각선 쪽으로 내려가면서 probe 하나를 더 내보냈었죠. 그래서 가로 방향 정찰까지 지금 시도를 해가면서 압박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probe가 본진으로 빠지려고 고민하다가 그냥 다시 나왔어요. 네, 생각이 바뀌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네.
김택용 선수의.
예.
네,
오, 예, 게다가 지금 저 probe가 계속 간다는 건 뭘 짓겠다라는 의미로 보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자기가 기본 이제 pylon까지 건설을 했죠. 위쪽에.
예.
압박을 가까운 방향에서는 압박을 시도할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가까운 방향에 없다는 걸 확인을 하자마자 본인이 들고 나온 전력에서 전략에서 수정을 가했다라는 얘기예요.
어.
자, 길막하면서 예,
예. 예, 양 선수 다 뭐 처음부터 일꾼 정찰 자체가 이게 기본은 한기가 맞는데, 자, 둘씩.
네.
네,
자, 위에다 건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pylon까지 지었습니다.
예.
예,
예, 아둔.
아주
네, 대, 아둔까지 지금은 또, 어, 건설을 해가면서 전략적인 수를 김택용 선수가 이거는 기습적으로 지금 준비를 한 거거든요.
아둔. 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나와 있는 이 전략이 완성이 되려면은 이 zealot들이 좀 오래 살아남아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예.
네, 네, 여기에 신경 쓰고 있는 동안에 조기석 선수는 상대방의 기습적인 수를 머릿속으로 생각할, 어, 틈이 없거든요.
어, 하나 잡았고요.
예.
예.
그러면서 지금 이 병력들을 막아내는 그 과정에서도 pylon의 숫자, 예, 뭔가 하나 비어있다라는 것은 충분히 생각을 해야 되겠고, 예,
네.
네, 계산 잘해야죠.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겁니다.
예, 대각선, 대각선 방향에서 vulture까지 나왔는데 왜 이렇게 무리하게 zealot과 probe를 활용을 해서 강하게 압박을 할까?
어, 네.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답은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
그렇죠. 의심을 해야죠.
네, 그렇죠.
왜 저돌적으로 들어오는지.
왜 들어오는가? 이거는 이 방향이면 대충 zealot을 어느 정도만 생산하고 바로 그 다음에 어, dragoon 체제로 넘어가면서 로보틱스 건설하고 앞마당을 가는 것이 정석이에요. 그런데 압박을 심하게 하잖아요. 압박이, 압박을 심하게 하는 이유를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이제 게이트웨이를 두 개를 추가로 지었죠.
네.
예, 지금 한마디로 dark templar 거의 올인성, 마인이 있더라도
올인이에요.
음.
밟고 들어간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고자 하는 건데요.
네.
네. 이게 순식간에 이제 상대방의 거리와 그다음에 어, 위치를 보고 나서 판단한 이 김택용 선수의 아, dark templar 전략이거든요.
네.
네.
오늘 사 강전에 앞서서 준비해온 게 좀 있다라는 좀 이야기를 했던 김택용 선수인데 초반부터 작전을 꺼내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오,
probe가 정찰을 나왔다가 뒤로 빠지지 않고 상대방 본진 근처로 가서 일단은 게이트웨이까지 건설을 해서 예, 확실하게 테크 위주로 지금은 플레이하려는 조기석 선수를 무너뜨리기 위한 방법을 생각을 하고
예,
네.
있는데요.
예, 이렇게 해서 못 막거든요.
네.
예, 이거 일단 빨리 저 넥서스 유무를 확실히 파악한 상태에서 예, 안정적인 방어 좀 안쪽으로 마인을
그렇죠.
네.
매설해야 됩니다.
네.
자, 다크 내려가죠.
넥서스의 유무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했죠. 이거는 mine, mine,
어, 마인 밟으러 온 건데요.
Mine.
mine 제거 병력입니다.
예.
마인 여기에 없다라는 걸 지금 확인을 해줬어요.
자, 마인 하나 있는 거
자, 하나
아, 썰고,
썰죠.
썰었고 dark templar
마인 제거 썰죠. 두 번.
어, 또 썰었어요.
또 썰었어요.
기가 막히게 썹니다.
여기도 눈 막아줘야 돼요.
썰고 썰고 또 썰고.
막아줘야 돼요.
예, 자, 예, 마인, 마인
mine, mine 한
예, 어, 마인 마인
하나
방으로 안 돼.
같이 하나 한 장.
하나 더.
하나 더.
와,
아,
마인 다 떨어졌죠.
썰었어요.
예.
예.
starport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원팩에서 엠베라드가 아카데미가 올라가는 전략이 아니었어요.
와. 그렇죠. 초반에 찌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김택용.
강하게 압박하는 데는 왜 이렇게 강하게 압박을 할까?
예.
어, 이런 상식적이지 않은 이런 행동들을 왜 할까에 대한 생각을 했었어야죠.
어, 아, 아,
아,
아,
이건 초토화죠.
탱크까지.
아, 이거는
어, 기가 막히네요.
아, 분명히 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초반부터 중반, 후반 다 강한 김택용 선수이고,
네.
특히나 그 와중에서도 찌르기가 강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전 경기에서도 상당히 날카로운 찌르기 때문에 선수들이 힘들어했습니다.
예.
이제 보네요.
예,
지제.
지제 김택용 최고의 선수라고 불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걸 오늘 일 세트 대결 글라디에이터에서 보여주네요.
네. 다전제 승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어떤 전략을 어느 타이밍에 써야 되는가는 확실히 조기석 선수보다는 다전제 경험이 많고 큰 무대 경험이 많은 김택용이 잘 알아요. 예, 그런 측면을 어, 아주 십 분 활용을 하면서 전략을 어느 정도 수정을 해가면서 상대방을 흔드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조기석은 이게 단점인데 너무 자기가 할 것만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공격, 공격 권한을 본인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상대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예, 게다가 아, 이런 식의 그 아, 극단적인 그런 전략들, 강한 상대를 만났다거나 좀 이기기 힘들겠다 아, 싶을 때 맵이 좀 좋지 않거나 할 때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김택용 선수는 실력적으로 아주 인정을 받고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꺼내듭니다. 아, 그만큼 김택용 선수는 초반, 중반, 후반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을 해주고 그에 대해 대비를 해줘야 되는 것이었었는데 너무 어수랬어요, 조기석.
네. 그렇죠. 그 상황에 맞게 김택용 선수는 어, 경기를 좀 이어나가는 그런 능력 있는 선수잖아요. 그 상대방의 선수의 그 움직임을 보면서 오늘은 컨트롤로 뚫어야 되겠다, 아니면 운영을 해야 되겠다. 간보기를 기가 막히게 해요.
그렇습니다. 순식간에 이제 그 two probe 정찰을 보내면서 뭔가 상대방 위치에 따라서 어 이제 이런 전진 전략, 전략을 쓸 수도 있었고 일반적인 예, 운영을 할 수도 있었는데 김택용의 선택은 일단 빠르게 예, 경기를 끝내는 선택을 했었고 조기석은 앞마당을 하기는 하되 앞마당을 하면서 본인이 어, 좋아하는 견제 위주로 그리고 견제로 흔들어 놓고 한 번의 타이밍으로 경기를 끝낼 생각만 하다가 그냥 경기가 끝나버렸습니다.
네. 음. 음.
김택용이 어떤 수를 쓸 건가에 대한 생각이 잘 안 됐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할 것만 생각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전략 시뮬레이션 싸움에서는 그냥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렇죠. 마인까지 제거를 해주면서 어, 정말 편안하게 본진에 입성을 했지요.
예, 저 저런 극단적인 그런 전략은 제가 만약에 사용한다고 치면 그냥 벌벌 떨면서 쓸만한 그런 것인데 김택용 선수는 진짜 뭐 그냥 너무 그냥 뭐 이렇게 해도 이겨 라는 식으로 예, 사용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음. 네. 어. 네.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일 세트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경기는 끝난 게 아니지요. 오전 삼선승제에서 이 세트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두 번째 경기에서 조기석 선수는 따라 붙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이 정신적인 압박감이 더 커질 거거든요.
그렇죠.
예, 잠시 후 저희는 서킷 브레이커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